자, 재귀 목적어라고 나와 있죠? 재귀 목적어. 그러니까 재귀라는 말이 어떤 동작을 하는 사람 자신을 나타내는 대명사거든요. 그래서 보통 우리가 재귀는 어, 그 대- <clears throat> 인칭 대명사 뒤에 셀프라던가 복수형일 때는 그죠? selves죠. 우리가 이제 이 중학교 일 학년 때 왜 F나 에프이로 끝나는 거는 복수형을 할 때 브이이에스로 바꾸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바뀐 거잖아. 자, 그러면은 재귀대명사를 여기로 한번 볼게요. 얘네가 얘네들을 쓰는 경우에 재귀 그 대명사가 목적어로 쓰이지. 목적어로 쓰여서 주어 자신을 나타내는 경우에 주어 자신을. 그러니까 여기 보면 어, I, 아, 요거로 볼게. 자, 만약에 너가 용서할 수 없다면 너 스스로, 이게 재귀 대명사 맞죠? 근데 주어랑 얘랑 같잖아. 동사 뒤에. 그쵸? 너가 너 스스로지. 너 스스로를 용서할 수 없다면 I'm sure. 나는 확신하는데 you cannot forgive. 용서할 수 없다. anyone else. 어떠한 누구도 용서할 수 없다라는 것을 확신합니다. 이렇게. 음, 그래서 어, 목적어로 쓰여갖고 주어 자신을 나타내는 경우에 요럴 때 이제 재귀대명사를 쓰는 거야. 왜냐하면 어, 지금 요 첫 번째 오십팔 번 문장으로 가면 여기는 지금 동사의 목적어인데 여기서 themselves라는 건 전치사 뒤에 나왔기 때문에 전치사의 목적어거든요. 아이들은 좋아하는데 말하는 거 그들 스스로에 대해서 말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이게 전체로 여기가 목적어인데 보통 이제 여기 전치사잖아. 전치사 뒤에 나오는 명사는 우리가 명사나 대명사는 뭐라고 얘기해요? 어, 전치사의 목적어라는 표현을 쓰거든요. 전치사의 대상어야. 그래서 목적어가 선생님 저 얘기했지. 동사의 목적어가 있고 전치사의 목적어가 있다 그랬잖아. 그래서 동사의 목적어나 전치사의 목적어가 주어랑 같은 경우, 어, 주어랑 같은 경우를 나타낼 때 이렇게 재귀대명사를 쓴다. 아이들 스스로에 대해서 말하는 걸 좋아하잖아. 근데 이게 예를 들어 선생님 이렇게 한번 적, 적, 적어볼게. 자, 여기다가 아이고 이게 아이고 파란 거였네. She look at, 봐봐. Look at. 자, her self in the 자, 요거를 한번 볼게. 봐봐 얘들아. 그러면 이거는 그냥 그녀는 봤습니다. 그녀 자신을 거울 속에 있는 그녀를 봤다는 얘기야. 그녀가 그녀를 봤다는 얘기야. 그런데 선생님이 이걸 안 쓰고 여기다가 그냥 her이라고 썼다 봐봐. 어, 그럼 뭐야? 그녀는 그녀를 봤습니다. 거울 속에, 거울 속에서. 이게 무슨 말이야? 이거는 거울을 봤더니 그 거울에 다른 어떠한 여자가 나타났다라는 거야. 이건 공포스럽지 않니? 어, 그녀가 그녀를 봤어. 그럼 뭐야? 거울 속에 또 다른 여자가 보인 거잖아. 이건 공포야, 공포. 그러니까 자, 뭐라고요? 전치사 뒤에 재귀대명사를 쓰면은 또는 동사 뒤에 재귀대명사를 쓰면 주어랑 같은 경우다. 이런 얘기죠. 음, 다르죠, 느낌이. 자, 요거 씨에프 볼게. 아이들은 좋아합니다. 말하는 것을 그들에 대해서. 봐봐. about 다음에 요거는 them이잖아. 그럼 뭐야, 이건 누군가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 말하는 걸 좋아합니다. 이렇게 돼버리지. 뜻이 다르죠. 그래서 시험에 이제 재귀대명사도 자주 나오는 거야. 음. 자, 그럼 이제 육십 번으로 갑니다. 자, 젊은 사람들은, 젊은 사람들은, 자, 향상시켜야 하는데 그 스스로를 모든 가능한 방식으로. 그러면 여기도 여기가 동사 목적어잖아. 이 목적어랑 주어랑 어때? 어, 같죠. 얘도 같습니다. 자, 나는 어, devote myself, 나 자신을 바칠 겁니다. 무언가에, 무언가인데 나의 삶을 더 흥미롭게 만드는 무언가에 나 자신을 몸 바칠 겁니다. 이렇게 된 거야. 그럼 뭐야? 요것도 뭐야? 내가 나 자신, 그쵸? 같은 애잖아. 그치? 그래서 여기다 이제 재귀대명사를 쓴 거죠. 내가 다른 사람한테 헌신하는 게 아니고 나 스스로한테, 그쵸? 전념한다는 얘기니까. 그리고 무언가, 그 다음 무언가는 만드는데 나의 삶을 더 흥미롭게 만드는, 이렇게 된 거죠. 음. 자, 그 다음에 자, guest our hotel, 우리의 손님의, 우리의 호텔의 손님들이 자, 어, 이용하는데 그들 스스로가 이용하는 거야. 다양한 야외의 오락의 활동들과 실내 스포츠를 이용할 수가 있답니다. 여기서도 avail 있잖아. avail. 자, avail이 원래는 이용하다. 그들 스스로를 이용한다라는 얘기는 뭐야? 어, 그러니까 이제 어, 도움이 된다, 할 수 있다의 뜻이거든요. 그래서 어, 그들 스스로가, 자, 동사 목적어 쓰였죠? 누가? 호텔의 손님들 스스로가 이용할 수 있다고요. 뭐, 뭐에 대해서? 다양한 야외 활동에 대해서, 그리고 실내의 스포츠에 대해서. avail이, avail 여기 잠깐 넘어갈게. avail. avail이 동사로 쓰이면 help의 의미야. 도움이 되다. 이렇게. 근데 이제 여기서 파생돼 갖고 우리가 여기다가 뭘 갖다 붙이니? 에이블를 갖다 붙여. available. 이거는 뭐야? 할 수, 어, 에이블이 들어가면 할 수 있는 이란 형용사의 뜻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형용사로 쓰이면 뭐야? 이용할 수 있는, 도움이 될 수 있는 이런 뜻으로 쓰이죠. 아, 이런 뜻으로 쓰입니다.
여기는 동사로 쓰인 거예요. 동사 뒤에 목적어 쓴 거고요. 자, 우리는 우리 스스로를 어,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즐기는 겁니다. 즐겨야 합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한. 삶은 too short. 너무 짧아요. 자, 나는 배우는데 훨씬 더 많이 배웁니다. 여행으로서, 혼자서 여행함으로써. 자, 여기서는 이제 요 by by가 있잖아. 근데 요 by는 by 다음에 ing가 나오면 뭐뭐 함으로써라고 뭐뭐로써 해석하면 되고, 이거는 전치사 플러스 뒤에 그 이러한 이제 어, 재귀 대명사가 나오잖아요. 그럼 이제 관용적으로 쓰이는 거야. 여기 밑에 나왔죠. 혼자서란 뜻이야. 혼자서. 혼자서란 뜻이야. 이거는 어, for myself라고 써도 돼. for myself. 그쵸? 혼자서 이런 뜻이거든요. 홀로 alone이라는 말이죠. 요거랑 같죠? 자, 그리고 자, 최선을 다하는 것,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것이, 그쵸? 어, 어, 중요합니다. In itself. 그 자체로 훌륭합니다. great 합니다. 훌륭합니다. In itself는 그 자체로란 뜻입니다. 그 자체로. 자, 그럼 요거 아까 선생님이 요거 설명하다가 말았네. 자, 아까 요거 제, 재귀 대명사가 쓰이는 세 가지 적었죠. 첫 번째는 아까 뭐야? 동사의 어, 이제 그 목적어로 쓰이는데 주어랑 주어 자신을 나타내는 경우, 그 다음에 이제 전치사 뒤에 쓰이는 거. 요거는 이제 어, 관용적인 표현으로 여기 이제 관용적으로 여기 전치사 뒤에 명, 목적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습관적으로 이렇게 많이 쓰이는 거야. 습관적으로. 요거는 너희들 다 적어봐야 돼. 습관적으로 그렇게 쓰이는 경우고, 요거는 좀 이제 외울 거는 외워야 되는 거고, 그다음 강조의 재귀대명사를 쓰는 경우가 있어. 이거는 뭐냐면 봐봐. 그녀는 그녀 자신이 했어. 그것을. 아니, 이거 없어도 상관없잖아. 근데 붙여도 상관없고. 왜냐면 강조하는 말이야. 그녀가 그것을 했다 했는데 그녀 자신이 했다니까? 어, 걔가 그 자기 혼자 그걸 했대. 이런 말 할 때 쓰는 말이야. 그 다음에 우리는 만들었는데 그 집을 우리 스스로가. 어, 강조하는 말. 어, 문장 맨 뒤에 써도 되고, 동, 그죠. 강조하는 말 뒤에 써도 되는 거죠. 요렇게. 그래서 강조하는 말은 뭐 없어도 상관없는 말이야. 이건 진짜 별거 아니고. 그렇죠? 별거 아니죠. 어, 이렇게 쓴 거고요. 자, 그래서 총 세 가지 경우가 있는데 지금 동, 주어랑 같은 경우는 동사의 목적어나 전치사의 목적어로 쓰이는 경우는 여기서 했었고, 그 다음 요거 이제 마지막 두 개는 뭐라고요? 전치사 뒤에 재귀대명사를 써서 한 개의 어떤 이제 한, 하나로, 그죠? 아, 하나처럼 쓰이는 어떤 그 관용적인 표현이죠. 자, 그러면은 밑에를 한번 보세요. 밑에 한번 보세요. 일단 글씨 잘 안 보이네. 자, 재귀대명사의 관용적 표현. 근데 요거는 어, 동사 뒤에 나오는 경우에 동사 뒤에. 그러면은 우리가 외워야 하는 것도 있고 아니면 뜻만 알면 저절로 되는 경우가 있어. 여기 뭐 devote oneself to 아까 나왔던 거죠. dedicate 다이오랑 비슷한 뜻이야. 아, 그리고 이거 모르는 사람 있더라. oneself라는 거 썼잖아. oneself, oneself.
Oneself는 뭐냐면 이게 우리가 주어에 따라서 myself도 있고 yourself도 있고 뭐 herself도 있고 다양하잖아. 그렇기 때문에 이걸 각자 다 쓸 수가 없으니까 그냥 one이라는 대표적인 거로 적어주고 문장을 쓸 때는 주어에 따라 one은 달라진다는 얘기야. 어, 왜냐하면 your도 들어갈 수 있고 him도 들어갈 수 있고 my도 들어갈 수 있고 them도 들어갈 수 있다는 얘기랑 똑같은 겁니다. 어, 이거는 이제 one은 이제 뭐 정해지지 않는 어떠한 것을 가리키는 것이야. one이라는 게. 그래서 oneself라고 전부 다 oneself, oneself라고 썼잖아요. 어, 모르는 사람이 있어서 얘기를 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우리 여기는 다 했던 거고, 여기 뭐 요것도, 요것도 한 번씩 어, 적어보세요. 이거 뜻을 다 알면 다 되는데, 근데 이제 뜻, 뜻만 알아서 안 되는 게 있어. 바로 make oneself at home이야. 요거랑, 요게, 자, 어, 여, 어, 그, 저, make oneself at home이 편하게 지내다잖아. 집에서 편히 있어 하면 make yourself at home. 야, 집에서 편하게 있어. 이런 얘기야. 아, make가 스스로를 집에서 만들다니까 하나하나 해석하면 의미가 좀 와닿지가 않기 때문에 어, 요런 거는 좀 외워두시면 되고요. 그쵸? 다른 거는 없어. 이런 거는 그냥 뜻만 알면 저절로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전치사 뒤에 목적어. 얘는 우리가 by oneself는 홀로. 어, 요거는 많이 나왔던 표현이잖아. 요거는. 요거는 이제 좀 외우고 있어야지. 요럴 때는 혼자서 홀로란 뜻이니까. 근데 나머지는 사실은 잘 나오진 않아. 근데 요게 자주 나와. of itself랑 in itself. In itself랑 of itself 거의 같은 뜻이야. 저절로 이런 뜻이 같은 뜻인데 독해 지문에 이제 학년 이, 삼 학년 때는 뭐가 많이 나오냐면 요게 더 많이 나와. In and of itself. 요거 합쳐져서 많이 나온다, 얘들아. 요렇게. 어, 요것도 마찬가지야. 어, 그거 자체로 본질적으로 이게 더 많이 나올 거야, 아마. 아, 그 다음에 선생님 문장을 한번 적어봤는데 of itself 있잖아요. 자, 그것이 will be will become clear of itself인데 어, 저절로지. 저절로 명백해질 거야. 이렇게 쓸 때 쓰는 거야. 저절로 명백해질 거야. 음, 그 다음에 beside 여기 oneself라고 나왔잖아. 이게 제정신이 아닌 거야. 그녀가 그녀 스스로가 옆에, 원래 beside가 전치사로 쓰면 어디 어디 옆이란 뜻이잖아. 이것도 외우지 않으면 잘 몰라. 그러니까 그녀가 뭐야? 제정신이 아니야. 미쳤어. insane, 제정신이 미친 거거든. mad가 이런 뜻으로 쓰인 거야. beside 그녀가 미쳤어 하면 뭐야? She was beside herself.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쓰면 되지 뭐 굳이 이렇게 쓸 필요 있나? 많이 쓰는 표현은 아닌 것 같아, 영어에서. 그 다음에 come to myself도 가끔 나오는데 제정신이 들은 건데 I come to myself with a start. 시작부터 정신이 번쩍 들었습니다. 어, 이런 뜻으로 쓰입니다. 요거는 이제 정신이 들다, 냉정해지다 뭐 이런 뜻으로도 그쵸, 쓰인답니다. 같은 뜻이긴 하죠. 그쵸? 음, 그래서 요거는 이제 한번 필기를 좀 한번 저 이게 <clears throat> 백지에다가 한번 적어보면 한 번만 쓰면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됐어요.